일단 제가 탈모도 있는 것 같고, 일단 제 가족력을 좀 보니까 대머리는 없는데 이 머리숱이 전부 다 옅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미리 좀 예방 좀 하고자 찾아왔습니다. 조금 더 점점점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는 걸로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요한 삭발선도부장 카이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퍼펙트 업무 앞두고 계신 고객님 모시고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40대고 대전에 사는 직장인입니다.
그러면 저희 그레이시티 방문해 주셨는데 어떤 거를 해결하려고 방문해 주셨나요?
일단 제가 탈모도 있는 것 같고, 일단 제 가족력을 좀 보니까 대머리는 없는데 이 머리숱이 전부 다 옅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미리 좀 예방 좀 하고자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처음에는 카메라를 <laughs> 판매하러 오셨는데 저희 매장에 들렸다가 또 분위기를 보고 오셨잖아요. 오셔서 상담도 받고 결정을 하셨는데 지금 막 걱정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일단 여기 오기 전에 그 탈모하고 머리 뭐 이렇게 약을 먹는다던가 뭐 샴푸 같은 거 쓰는 거 뭐 그런 걸 알아보던 중이었어요. 그리고 문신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었고, 여기를 어떻게 우연찮은 기회에 오게 돼서 와서 다른 사람 시술 받는 걸 보게 되고, 그러고 이제 잠깐 뭐 상담도 받고 이제 온 김에 하고 갔었는데, 여기 왔다 간 이후에 TV에도 보니까 뭐 탈모 관련된 채널이 잠깐 나왔었는데, 가수 뭐 이름은 좀 그런데 가수 어느 분도 뭐 탈모 고민을 한다 뭐 이런 상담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탈모 무슨 병원의 원장님이 하신 처방이 뭐 머리에 문신을 하는 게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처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병원에서도 저렇게 하는구나 라고 해서 이제 병원에서도 문신을 한다는 걸 또 알았고, 탈모병원 또 사이트에 들어가서 찾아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처방의 뭐 일종으로 이렇게 문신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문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알아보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후기도 많고 그 사진 같은 거 이미지 같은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재방문해서 다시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족분들에게 밝히셨나요?
그럼요, 당연하죠.
가족분들은 걱정 안 하세요?
사실 이제 애들하고 얘기했는데 애들은 뭐 크게 신경도 안 쓰는 것 같고, 와이프는 그냥 돈이 좀 큰 돈 들어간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죠. 경제적인, 금전적인 거를 이제 신경 안 쓸 수가 없으니까 그 가치 이상의 것을 제가 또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하고 싶은 모습이 혹시 있으세요?
일단은 뭐 제가 뭐 멋을 내가지고 젊은 사람들처럼 그렇진 않고, 저는 이제 직장도 다니고 있고 가족도 있고 뭐 자녀들도 다 있고 그래서 애들도 커가고 있는 중이라서 그냥 점잖게 늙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멋지게 하고 싶은, 물론 멋있으면 좋죠. 멋있고 뭐 젊어 보이고 하면 다 좋은데, 그거보다 그냥 뭔가 어색하지 않게 뭐 대머리 소리 안 듣고 이렇게 어색하지 않게 늙어갔으면 좋겠어요. 멋진 중년이 되고 싶은 게 제 소원이에요.
그럼 제가 멋진 중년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기존 형태를 거의 벗어나지 않은 디자인을 해드렸고, 지금 근데 구렛나룻이 좀 두께감이 있고 약간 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좀 교정을 했고, 제외하고는 거의 기존 라인 그대로 갈 거예요. 그래서 뭐 이질감이 들거나 인위적인 느낌은 없으실 거예요. 네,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이제 7주간의 작업 딱 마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은 고통에서 해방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혹시 통증이 조금 심하셨나요?
꼭 그렇진 않았는데 그때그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네.
컨디션 좋을 때는 안 아팠고 컨디션 좀 안 좋고 전날 좀 술 좀 먹고 그러면 좀 다음날 아팠던 것 같아요.
카메라를 처음에 거래하러 오셨다가 갑자기 상담받으시고 결정하셔서 이제 작업까지 받게 되셨어요. 그때 딱 방문하셨을 때 어떤 걸로 이제 확신을 갖고 이걸 해야겠다 딱 하셨나요?
사실은 확신은 아니고 물건 전달해 주러 왔다가 세상에 이런 곳도 있구나라는 걸 좀 알았고 싹 둘러보고 또 온 김에 이제 원장님하고 이렇게 상담도 받고 그러고 갔는데 여기를 다녀가고 나서부터 이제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죠.
네.
인터넷도 찾아보고 관심도 갖고 그러다가 이제 한두 달 정도 있다가 다시 재방문하면서 이제 하기로 이제 마음 먹고 왔었죠. 근데 진짜 잘 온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 7주간 작업 받으시면서 한 몇 차 정도 됐을 때부터 조금 만족스러운데 하셨나요?
한 세 번째?
세 번째부터.
네, 세 번째 정도 할 때 다른 사람들이 이제 조금 달라졌다라는 걸 알아채기 시작하더라고요. 초창기에는 얘기를 안 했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하면서 눈썹도 같이 했었는데 모든 사람이 눈썹 한 거는 다 바로 알아보는데 이제 머리 이렇게 한 거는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눈썹 달라졌네 막 얘기할 때 제가 눈썹만 한 게 아니라 사실은 눈썹은 이제 빙산의 일각이다. 사실 다른 데를 했다라고 해주면 아 그때서 이제 알아보고 막 되게 관심 있어 하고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제가 전도사였습니다. 네.
네, 두피문신 전도사가 되셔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최고의 시술은 아무도 알아보지 않는 게 최고의 시술이 아닌가 하고, 그렇게 또 되셨다고 하니까 저도 너무 뿌듯하고 기쁘네요. 근데 그 비용이랑 지금 작업 결과랑 봤을 때 어떤 게 조금 더 높다고 생각되세요?
사실 이게 지금 이 순간만 보는 게 아니라 또 오랫동안 만족하는 걸 생각하면 사실 큰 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사실 뭐 월급쟁이니까 그 비용이 사실 한 달 월급보다 높는 큰 돈이기 때문에 뭐 저기 할 수 있는데 그래도 한번 해서 앞으로 몇 년 동안 10년 동안 뭐 이렇게 좋아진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일반적으로는 다 젊어지길 원하는데 고객님은 젊어지길 원하지 않으신다. 네, 직업 특성상 어느 정도 나이가 있어 보여 하신다고 하셔서 젊어지지 않게 작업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했는데 젊어져 버렸어요.
<laughs>
네, 그래서 잘 되셨고 정말 인상도 처음에 왔을 때랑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눈도 선명해지고 코도 오똑하시고 전체적으로 이목구비가 좀 더 선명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는. 가족분들은 좀 반응이 어떠세요?
아이들은 잘 몰라요. 사실 아이들은 아빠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사실 없고요.
아, 그죠.
그 와이프만 이제 바로바로 알아보고 또 이렇게 치료받고 오면 머리에 이제 혹시 이제 빨갛게 이렇게 울긋불긋 올라오는 데 있는지 그런 거 좀 관심 있게 봐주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저도 만족하는데 와이프는 거의 한 200% 이상 만족하고 있어요. 옆에서 보니까.
네.
그 와이프가 옆에서 자꾸 변하는 거를 긍정적으로 봐주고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아 이제 저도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면 저도 덩달아 기분도 좋고 뭐 그렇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두피 문신을 먼저 완료하신 선배님이 되셨잖아요. 고민하고 계신 후배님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저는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다른 분들처럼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싹 보이는 탈모가 아니라 머리 숱이 없어가지고 속이 좀 이제 물놀이라든 한다든가 여름에 땀을 좀 많이 흘려서 머리가 뭉치면 좀 더 심하게 보이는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다른 대머리라고 하긴 좀 애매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조금 더 점점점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는 걸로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머리를 치료하는 방법이 심는 것도 있고 뭐 문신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게 제일 관리하기가 쉬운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도 전도 활동 잘 해주시고 <laughs> 고생 많으셨고 이제 앞으로는 물놀이도 그리고 운동도 땀 흘리시는 것도 정말 편하게 하셔가지고 탈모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멋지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